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방송 시청하실 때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늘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입니다. 서기 1392년 조선조가 창건한 이후에 서울은 계속해서 우리의 수도였습니다. 비록 6.25 전쟁 때 부산이 임시 수도로 한정된 짧은 기간 외에는 계속해서 서울이 우리의 수도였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랜드마크는 어디일까요? 저는 광화문 광장이라고 생각합니다. 탁 트인 넓은 광장. 우리 국민뿐만 아니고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도 좋아하는 곳이 광화문 광장이라고 합니다. 광화문 광장에는 아시는 것처럼 두 상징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아시는 것처럼 충무공 이순신 장군입니다. 1968년 5월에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박정희 대통령이 일본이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이 가운데 15사람이 처음에 선정됐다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그 가운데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선정돼서 이곳에 동상이 마련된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자비로 그리고 김세중 교수가 직접 만든 그런 상징물입니다. 충무공 이순신 동상은 우리의 현대사를 지켜봤습니다. 우리 산업화 그리고 민주화, 이 밖에 촛불 집회, 그리고 지금 태극기 집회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2002년 월드컵 대회 때는 수많은 사람들의 환호도 지켜봤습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가깝고 그리고 낮에 익은 그런 소중한 존재입니다. 2009년에 만들어진 세종대왕 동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글을 창제하고 그리고 애민사상이 가득했던 세종대왕. 이 두 분이 우리 역사에 있어서 차지하는 비중은 무지무지 큽니다. 그런데 지금 이 두 동상이 다른 곳으로 옮기고 완전히 광장의 모습을 새롭게 바꾼다고 합니다.
서울시가 발표한 그런 내용입니다. 2021년까지 이곳을 많이 넓히고 그리고 차선도 한 방향에서 다른 방향으로 옮긴다고 합니다. 모두 1070억 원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곳에 촛불 형상도 만든다고 합니다. 바닥에 만든다고 합니다. 전 이런 구상이 어디에서 생겨났는지 의문이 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 2021년도에 대선 가도에 나왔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점을 노려서 이것을 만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많은 의문이 갑니다. 여러분, 이 광화문 광장 이전에는 중간 분리대에 은행나무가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1974년 이전에 이 근처에서 학원을 다녔기 때문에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가을이 되면 노란 은행나무가 꽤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차로가 16개 차로나 됐습니다. 웅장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2009년도에 오세훈 시장이 새롭게 바꿨습니다. 당시에 여러 차례 공론화를 거쳤다고 합니다. 중간 분리대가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이곳에 사람이 다니는 그런 광장을 만들자, 이런 절차로 해서 여러 번 공론화를 거친 결과 모두 700억 원을 들여서 지금의 광화문 광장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10년 만에 다시 1070억 원이라는 엄청난 돈을 들여서 또 바꾼다는 것입니다. 한쪽 차선을 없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의 가슴속에 남아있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과 그리고 세종대왕 동상을 다른 곳으로 옮긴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방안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역사란 것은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과거는 오늘의 모습이고 미래는 오늘의 또한 투영입니다. 유럽 역사를 봅시다. 프랑스 파리를 봅시다. 개선문에서 콩코드까지 샹젤리제 거리 무려 직선거리로 2km나 됩니다마는 이것이 만들어진 이후에 1789년 프랑스 대혁명 그리고 2차 대전 이런 역사적 변혁을 거치면서도 그대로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어느 광장마다 동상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사람들의 사랑을 받습니다. 우리 광화문 광장 겨우 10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바뀐 지. 그런데 또다시 바꾼다고요? 이것이 뭘 의미합니까? 지금 정부가 촛불 집회에서 생겨난 정부가 맞습니다. 그러나 촛불 집회도 하나의 긴 역사로 보면 아주 짧은 순간입니다. 광장, 광화문 광장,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광화문 광장은 그렇게 이념에 좌우돼서는 안 됩니다. 오래된 것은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광장입니다. 플라자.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소통하고 그리고 미래를 생각하는 그런 광장. 이런 광장을 단시일에 만들어서 그렇게 논의하는 것은 마땅치가 않습니다. 공론화 과정도 거치지 않았습니다. 이번 광화문 광장 구상, 이게 좀 말썽이 되니까 발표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또 바꿨습니다. 보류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엉터리 졸속 계획을 만들어서 국민에게 내보이고 이것이 반대가 나오면 또 바꾸고 이런 것이 탁상행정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이런 서울의 역사, 아니 대한민국의 역사, 이것은 기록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우리 집단의 하나의 어떤 공론화가 필요한 그런 역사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절차, 수렴 절차 없이 발표하고 또 반대가 나오니까 또 보류하고 이런 것이 예산 낭비가 아니고 도대체 무엇입니까? 박원순 시장은 여러 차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미세먼지가 날라온다고 할 때 대중교통수단 요금을 받지 않고 운행을 했습니다. 물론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좀 더 근원적인 그런 대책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런 측면에서 이렇게 깜짝 쇼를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우리 역사, 5,000년의 역사를 가진 그런 민족입니다. 그 가운데서 가장 중심이 되는 광화문 광장.
지금 그대로 두십시오. 지금 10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이것은 계속해서 동상에 녹이 슬고 또 많이 사람의 손이 닿고 또 닳고 또 닳고 이런 역사의 흔적이 자취가 점점 더 모여질 때 우리 역사는 더욱 빛이 날 수 있습니다. 이번 사항에 대해서 야당인 자유한국당에서도 반대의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무슨 정치의 이념을 내세운다는 것이 맞지 않다는 그런 취지의 말이었습니다. 저는 서울시가 딥스피스라고 이렇게 명명한 이번 광화문 구상 지금이라도 당장 폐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광화문 광장은 박원순 서울시장 한 사람의 몫이 아닙니다. 이것은 1200만 서울시민뿐만 아니고 5천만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 함께 서로 생각하고 그리고 여론을 내서 수렴하고 그런 절차를 거쳐야 완성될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에 집중된 일입니다. 자기 혼자의 개인 사견으로 대선의 목적으로 2021년까지 광화문 광장을 새롭게 바꾸겠다는 구상, 너무 치졸하고 너무 단편적입니다. 저는 서울시에 묻습니다. 그리고 요구합니다. 이것은 한 시대에 걸쳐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아니다. 한 시대 가운데서도 한 시장이, 이것은 어떻게 보면 나중에 촛불 형상화 등등 이런 것이 이후에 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역사란 것은 어떤 스토크 개념이 아니고 플로우 개념, 아주 긴 기간 동안에 그런 시선으로 따뜻하게 봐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광화문 광장의 새로운 구상 당장 폐기하고 그만 그대로 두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오늘은 광화문 광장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